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데 우리 가족분들 주식시장 흐름도 썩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녁에서 이제 새벽 넘어가는 시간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그죠? 에프오엠씨. 그래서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일월 에프오엠씨 관련해서 의사록 발표가 있고, 일월 달에 우리가 이월 달까지 계속 진행이 됐었던 에프오엠씨, 그리고 경제 지표들, 인플레이션 지표들, 뭐 이런 것들을 총합적으로 정리해서 의사록 발표가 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의사록 앞두고 나서 좀 증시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눈치를 본다 보시면 돼요. 눈치를 본다. 왜냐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외인들의 매수세가 썩 그렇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 그쵸? 외인들의 거래소와 코스닥에서의 매도세가 실제로 나와줬고 의사록 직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 시장에서 외인들의 돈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에프오엠씨 의사록은 증시에 직접적인 어떤 영향성을 줄 수 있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제 말씀을 앞에서 드렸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결국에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리스크 관리를 들어가냐? 이 주식시장이라 함은 비안전자산이에요. 비안전자산. 안전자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안전자산은 백 퍼센트 원금이 보장되는 게 안전자산입니다. 근데 주식은 백 퍼센트 원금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비안전자산이 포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은 이런 시장에 이슈가 있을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물량을 뺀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에프오엠씨 의사록 결과가 좋게 나오면 다시 외인들의 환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LS머트리얼즈 그래서 주가 언제 올라가냐? 에프오엠씨 의사록 결과가 좋게 나오면 외인들의 환매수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시장이 급반등 나오고 급반등이 나오면서 LS머트리얼즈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런 내용을 좀 토대로 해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일정에 따른 어떤 시나리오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삼월 오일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십이일 에프오엠씨 의사록 이후에 상승의 흐름을 조금씩 작게나마 만들어내다가 이 주일 전 이월 이십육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어떤 상승의 어떤 신호탄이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즉 삼월 십이일 이때 락업 물량이 풀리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올라가는 시기들과 떨어지는 시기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승과 하락의 시기를 정확하게 우리가 측정해서 시나리오로 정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딱딱도사 김 대표가 매일같이 LS머트리얼즈 영상 올려드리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있음을 우리 가족분들이 알아주신다면 제 수고와 노력에 대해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오늘도 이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십 분에 LS머트리얼즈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내용이기도 하고요. 정확한 시나리오, 그죠? 우리가 언제 매도 시기를 잡아야 되고 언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왜 주가가 하락 구간에, 횡보 구간에 있는지 설명까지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LS머트리얼즈 주주분들 여기 입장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고 횡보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가격 폭이 그렇게 심하게 떨어지는 구간은 안 나오고 있지만 횡보장 이후에 수렴이 끝나는 그런 자리에서, 삼각 수렴이 끝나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급등 또는 하락의 어떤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이후에 이 모든 방향성이 결정이 날 것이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LS머트리얼즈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 반등은 반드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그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이런 실시간적인 대응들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신 분들은 지금 팔백 명 가까이 들어오셨는데 제가 후속주를 드리고 있어요. LS머트리얼즈의 추천주 후속주를 드리고 있는데 후속주는 제가 종목들을 많이 드리지 않고 이, 삼 개월에 한 두 종목, 많으면 세 종목 요 정도를 드리고 있어요. 작년에 최근에 드렸었던 종목들, 제가 언급했었던 종목들이 뭐가 있었냐면 시월 달에 두 종목 드리고 십일월 달에 한 종목, 십이월 달에 한 종목 이렇게 드렸고요. 최근에 이월 달에 두 종목. 자, 이월 달 종목은 아직 제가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후속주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소개하고 있는 후속주고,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종목명을 이미 공개했죠. 시월 달에 어떤 종목들이었습니까? 시월 달에 한미 반도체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작년 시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년 보이시죠? 이때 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에 한미반도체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드렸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투자기간 중장기 종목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바라봐라, 몰빵 매수 금지한다, 오분할 매수 권장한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죠. 정확한 디테일한 매매 전략까지 작년 시월 달에 알려드렸는데 한미반도체 잠깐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해서 검색해서 보시면은 제가 시월 이십오일 날 추천드렸고 매매 전략에서 하락에 눌린 구간에서 오분할 매수해라 말씀드리고 그 이후에 다섯 번의 눌린 구간이 실제로 나와줬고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때 시월 이십오일 날 이때 알려드리고 하락에 눌림목 구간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 다섯 번의 구간을 말씀드리고 상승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시월 달에 드렸었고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는 에코프로 머티와 LS머트리얼즈를 드렸었는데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종목 지금 분석을 하고 있지만 언제 처음으로 추천드렸어요? 십이월 십이일 날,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 LS머트리얼즈가 상장했을 때 당시에 소통방에서, 주식에너지 가족 소통방에서 제가 LS머트리얼즈를 텔레그램방에서 같이 대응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최초로 매매 전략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LS머트리얼즈가 십이월 십이일 날 이때 정확하게 상장을 했고 이때 이만 이천 원에 잡아드리면서 백 퍼센트 넘는, 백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고점까지 나줬다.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웬만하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런 혜택들을 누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LS머트리얼즈를 본격적으로 보시면은, 자, LS머트가 오늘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죠? 흐름이 썩 좋진 않아요. 근데 오늘은 에프오엠씨 의사록 앞두고 주가가 살짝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고요. 지금 오늘에서 내일 넘-, 내며, 넘어가는 새벽, 오늘 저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저녁쯤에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오게 되면 그 결과가 굉장히 중요한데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금리입니다. 금리. 자, 금리를 왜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 우선은 지금 최근에 원래 조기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다가 사실 조기금리 인하는 일단락이 됐어요. 끝났습니다. 그죠? 조기금리 인하는 어렵다. 파월 의장도 계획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지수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면서 인플레 지수가 많이 올라가면서 지금 시장에서 어떤 분위기가 심어지고 있냐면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단 말이죠. 실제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금리 인하에 포커싱이 잡혀있나요? 금리 인상에 포커싱이 잡혀있나요? 금리 인상에 잡혀있죠. 금리 인상을 하냐 마냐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 지금 포커싱이 잡혀있다고요. 그래서 이번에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계획이 없다. 올해 안에 금리 인하는 진행할 거다. 다만 조기 금리 인하를 안 할 뿐이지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 계획은 이 동일하게 있다. 근데 금리 인상은 계획이 없다. 이런 식으로 딱 정리를 해주면은 증시는 폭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LS머트리얼즈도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소통방에서 또 우리 가족분들에게 저녁에 그리고 내일 새벽에 또 꼭두 새벽 브리핑 올리면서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증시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약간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연결을 시켰을 때 피보나치 조정 때의 어떤 반등, 그죠? 되돌림 파동이라는 게 존재해요. 그래서 되돌림 파동 나왔을 때 삼만 칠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upside가 일 차로 열려있다고 했죠. 그래서 일 차는 삼만 칠천 원, 이게 일 차 가격, upside가 열려있다. 그 다음에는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자리가 이제 upside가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자리를 잘 보시면 되고, 삼만 칠천 원 자리를 먼저 뚫어줘야지만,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사만 이천오백 원 자리까지 upside가 열리고, 만약에 뚫어주지 못한다면은 삼만 칠천 원 정도에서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여기서 뚫어줬다가 실패하고 밀리거나 이런 식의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삼만 칠천 원의 이 위에 저항대를 잘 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우선 이 자리까지는 upside는 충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면 이 자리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삼월 십이일 날 이때 lock-up 물량이 풀려요. 삼월달 십이일 백십이만 주가 풀리는데 그 전에 주가가 올라가는 어떤 시기가 있을 거예요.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이때도 lock-up 물량이 풀렸죠. 일월 십이일 날 이때 풀렸었는데 언제 주가가 올라갔나요? 딱 이 주 전쯤, 십이월 이십칠일 이 주 전쯤에 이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언제까지 올랐어요? 일주일 전까지. 이때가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 그리고 이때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월요일. 그래서 월요일 날 거의 고점이었죠. 그래서 일주일 전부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오 일 전. 오 일 전부터는. 그래서 삼월 십이일에 오 일 전이면은 며칠일까요? 대략적으로 한 십이월, 아, 삼월 육일. 삼월 육일이 되겠죠. 그래서 삼월 육일부터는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삼월 오일 날 이때까지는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이월 이십육일. 이월 이십육일이나 이십칠일. 왜냐면 이 주 전부터, 십이일에 이 주 전부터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이때도 이 주 전부터 상승이 나와줬고 상승의 흐름을 만들다가 내려가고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이 주 전인 이십육일 또는 이십칠일부터 본격적인 강한 상승이 나오고 삼월 오일까지 그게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런 내용들을 제가 담은 겁니다. 우선은 이월 이십육일 또는 이십칠일, 이 주일 전부터 상승을 시작한다. 이거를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십이일 이후로는 이번 주 목요일, 내일이죠. 내일 이후로는 상승의 흐름을 조금씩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삼월 오일에는 상승이 마감되는 시기, 그죠? 마감, 매도, 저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삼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실제로 삼월 십이일에는 삼백삼십구억 정도의 백십이만 주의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까지 충분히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빠지는 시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또 제 영상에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주식에너지가 LS머트리얼즈를 꾸준하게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정확한 분석 전략들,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진정성 있는 분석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팩트 기반의 분석, 어그로성의 어떤 분석과 채널만 그냥 키우고자 하는 어떤 욕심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가족분들을 위하는 진정성 있는 팩트 분석만 도와드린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그걸 알아주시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 대단하십니다. 최고이십니다. 가감없이 안내해 주시니 따라가는 입장에서 편안함에 감사드립니다. 그죠? 제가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맥점까지 딱딱 짚어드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편한 거죠. 늘 믿고 보는 도사님 영상, 새로운 영상 올려주실 때마다 설레네요. 감사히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댓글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현명하고 진정성 있는 딱딱도사님 맥점도 기가 막히게 잡아주시지요. 별명 하나 추가합니다. 똑똑 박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명품 분석 믿고 의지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한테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실 때마다 굉장히 저도 큰 힘이 되고 책임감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되셨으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댓글에 남겨주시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웬만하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입장하시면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시기 바랬고, LS머트리얼즈의 후속주를 드리고 있어요. 이 후속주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바로 이월달 후속주 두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빨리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을 빠르게 저점에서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설명드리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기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